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저는 강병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아까 소개해 주신 것과 같이 지금은 제주도 애월에 있는 애월식탁을 운영하고 있고, 인사동에 있는 인사식탁, 그리고 지금은 케이비에스 거리의 만찬의 자문위원과 전담 셰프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것은 자연주의 지속가능한 식생활에 대한 제안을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그렇게 어렵게는 하지 않고 쉽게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 음, 기후변화가 우리 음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은 있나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 일반 분들과 대화하면은 좀 저희와의 갭이 조금 느껴질 때가 있어요. 왜냐하면 저 같은 셰프들이나 직접적으로 요리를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어요. 심지어 제가 지금 있는 제주도에서도, 제주도는 고사리가 많이 나오는 거 아시죠? 근데 지금 기후가 너무 따뜻해지다 보니까 고랭지에 있는 고사리가 안 나온대요. 십일월, 십이월에 나와야 되는 것들이 자꾸 그 회차를 넘어가게 되고, 그럼 농부님들은 그때 그거를 버리셔야 되는 비용이 안 되기 때문에 땅을 갈아엎어서 다른 거를 심는 상황인 거죠. 근데 웃긴 건 제주도에 유명한 귤이 있죠. 뭐 제주 감귤, 한라봉이 있잖아요. 근데 제주 감귤을 심었던 땅에 한라봉을 심으면은 한라봉이 안 나요. 그러니까 땅도 거기에 적응이 되는 시간이 있어서 이, 삼 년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와 같이 제가 고사리 캐는 할머니를 만났을 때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고사리가 안 나면 뭘 해야 되냐? 뭐 거기에 맞는 배추를 심든지 해야 되지만 제주도는 배추가 원래 안 나는 곳이었기 때문에 될지 안 될지 모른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하실 생각이에요? 하셨을 때는 이걸 접어야겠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기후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 지역의 평균적인 뭐 강수량, 기온 이런 거를 평균적으로 나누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빙하가 많이 녹아내리고 있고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너무 이게 낮아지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지금 상황에서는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지금 지역을 다니면서 음식을 조사하고 있지만, 제가 맨 처음에 한국에 있었을 때, 대학교에 있었을 때 한국에서 배웠던 교육의 식재료들 현장에 돌아왔을 때 지금이 한 칠, 팔 년이 지났지만 굉장히 많이 틀리더라고요, 현 상황은. 근데 항상 농부님들은 그 말씀을 저한테 해주셨어요. 기후가 맞지가 않다. 앞으로 자기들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결국엔 유기농 이런 거 필요 없이 무조건 다 하우스 쳐서 해야 되는 상황인 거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다음 섹터로 넘어가면 식생활을 통해 기후변화에 대응하는 법. 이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이게 가장 쉬운 게 뭐가 있을까요?
가장 쉬운 거는 잔반을 남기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먹는 것들. 우리나라에서는 일 년에 육십만 톤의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거든요. 그 전 세계적으로 봤었을 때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음식물 쓰레기가 배출되고 있어요. 외국에서는 이미 이거를 인지하고 나머지 것들을 받아서 후원을 하거나 못 먹는 어린이들 아니면 노숙자분들에게 주는 캠페인을 이미 이탈리아에서는 시작을 하고 있어요. 슬로푸드와 함께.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활동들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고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육식을 채식으로만 바꿔도 어느 정도의 배출량은 줄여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제로 웨이스트 음식이라는 건데요. 이거는 제가 예전부터 관심이 굉장히 많았던 거였어요. 제가 해외 파인 다이닝에 있으면서 되게 괴리감을 느꼈던 건 오이 하나를 써도 제일 좋은 가운데 부분 있죠. 그 하나를 줘야 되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의 것을 버리고 십 퍼센트만 고객에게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나머지 구십 퍼센트는 어떻게 되냐? 그냥 버리는 거죠. 처음엔 저도 잘 몰랐는데 계속 요리를 하다 보니 과연 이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요리를 하고 뒤돌아봤었을 때는 솔직히 얘기해서 그 당시에 뭐 dishwash 하는 친구들은 다 못 사는 나라 친구들이잖아요. 근데 그 친구들은 그거라도 먹기 위해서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근데 요리사 입장에서 저거는 간과할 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음식은 더 이상 높은 레벨에 있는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아니라 누군가 다 함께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예전에 듣고 굉장히 많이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제로 웨이스트 운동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어, 넘겨주세요. 이 음식 같은 경우는 제가 영 퍼센트 호박이라는 이름을 지었어요. 이게 왜 영 퍼센트 호박인지 아세요? 이 음식은 이번에 재작년에 이제 국제 슬로푸드 협회에서 공모전을 열었었어요. 근데 제가 이거를 내서 대상을 받았는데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그 늙은 호박 아시죠? 이게 늙은 호박이 여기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늙은 호박을 어떻게 조리하냐면은 반으로 쪼개서 껍질을 필러로 밀죠. 그 여러분들 껍질 버리시잖아요. 저는 껍질을 다시 써서 껍질을 드라이로 말렸어요. 드라이로 말리면 딱딱해지는데 이거를 파우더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럼 껍질을 파우더로 썼죠. 그럼 그 안에 있는 호박씨, 씨는 물로 씻어서 양념을 하고 오븐에 넣으면은 호박씨, 견과류 이런 것들을 같이 먹을 수 있는 굉장히 건강한 견과류 음식이 돼요. 그럼 그 견과류를 또 뺐죠. 그럼 그 안에 있는 원형적으로 남아있는 호박 속이 있죠. 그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수비드에서 구우면은 저렇게 맛있는 다이스 형식의 호박이 되고 필러로 밀었던 호박 속 안은 튀기면 저렇게 이쁜 가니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음식 하나를 가지고 버리지 않고 음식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보여줬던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가 한국에서 대상을 받고 그 다음에 제가 슬로푸드 테라마드레에 가서 토리노에서 이 년에 한 번씩 열리거든요.
거기서 이제 외국인들 상대로 어, 우리나라 식혜, 이제 호박 보이시죠? 호박 식혜에 관해서 강의를 한번 했었어요. 식혜 만드는 방법도 엿기름을 짜서 만들잖아요. 근데 저는 엿기름 짠 것도 버리지 않고 엿기름을 모아서 밀가루를 합친 다음에 튀겨서 칩으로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식혜랑 칩이랑 같이 전해드리고 한국의 슬로우 푸드, 제가 봤을 때 한국의 슬로우 푸드라고 했을 때 식혜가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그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친구들도 처음에는 식혜를 처음 봤었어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거쳐 나가면서 많이 공유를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다음 사진을 어, 이거 그리고 제가 가평에서 했던 팜투테이블 행사인데요. 제가 이제 해외에서 근무했었을 때는 굉장히 기억에 남았던 건 실질적으로 오늘 손님이 열 명이라면 직접 셰프들이 농장에 바로 앞에 있는 농장에 가서 열 명치에 대한 것들을 다 따가지고 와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좋았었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열었던 궁극적인 목표는 어, 여러분 B급 농산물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제가 그 제로웨스트와 함께 B급 농산물을 추구하는 건데, 농가에서는 B급으로 취급돼서 판매되지 않는 식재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많아요. 그게 뭐냐면 단호박이 삼백오십 그램 이상만 농협에서 인수를 해가고 삼백오십 그램 미만은 농협에서 인수를 안 해가요. 그 인수 안 해가는 것들은 어떻게 되냐? 바로 버립니다. 그 자리에서 갈아엎거나 싼 가격에 돼지 축사로 팔려나가는 현실이에요. 농약을 쳤던, 뭐 농약을 치지 않았던. 근데 가평 같은 경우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게 굉장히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찾아가서 그럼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가평에 살면서 가평에 일곱 가지의 면이 있어요. 일곱 가지의 면을 돌면서 거기에 중요한 B급 농산물, 농부님들이 버리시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나쁜 게 아니라 바람에 떨어져 떨어져 낙과라든지 아니면 유기농이라면 당연히 농약을 안 쓰면 파먹을 거 아니에요, 벌레들이. 그런 것들. 그리고 외형적으로 못생긴 거. 뭐 똑같지만 속은 똑같지만 외형적으로 못생긴 거라는 건 갖고 왔는데, 여러분도 조금 인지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이마트 같은 데 가면은 오이를 봐도 곧게 섹션마다 다 있잖아요. 그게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게 통 안에 화약 처리를 하고 그 오이를 안에 심는 거예요. 그러면 걔는 그대로 자라나는 거죠. 이런 것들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고 재료를 써보니까 굉장히 심각하다는 거를 느꼈죠. 그래서 이런 행사를 진행했던 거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에 제주도에서 가지고 있는 에오시타에 관한 이야기가 티비에 나온 건데, 요거 예고편인데 요거 잠깐 먼저 보시고 말씀드릴게요. 저희 레스토랑은 좋은 거를 주려고 노력하다 보니 좋은 식재료를 가져와 사용하고 있어요. 그 농산물로 메뉴를 만들어서 또 판매도 하고 있어요. 농부님들 만나면서 식재료를 받아오고 좀 많은 시간을 쏟고 있어요.
너무 작은 거 넣지 마요.
네, 이것도 가져갈게요. 그거, 그거 주는 거야? 가져가야 돼. <laughs> 지 훔쳐가는 건데 따라온 거 아니야? <laughs> 아유, 선물을 그냥.
여기 보이시죠? 비교 불가능한 식당. 말 그대로 제가 직접 제주도 농장을 다니면서 농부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B급 농산물을 직접 가지고 와서 요리를 하고 있어요. 아까 봤던 벌꿀 같은 경우도 제주도에서는 벌꿀 자체를 B급으로 취급하고 있어요. 제주도지만은 제주 감귤, 한라봉 이런 것들이 나눠져서 실질적으로 벌꿀 같은 경우는 B급 취급을 당하고 있다는 거 이야기를 듣고 그걸 가져와서 메뉴를 와서 뽑은 거고, 제가 아까 양파 이런 거 가지고 왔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도 그람이 안 맞다는 이유로 다 버려지는 거예요. 그 농부님들은 그 얘기를 듣고 내가 더 이상 농사를 짓지 않겠다. 내년부터는 차라리 그럴 거면 삼겹살집을 하지 누가 농사를 짓겠냐, 고생해서. 요리사 입장에서는 그렇게 일 차 산업이 무너져가는 거는 저한테는 안 좋은 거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먹는 식당에 올라가는 모든 것들이 수입산에 의존하는 거거든요. 지금도 아마 여러분들이 집에서 식사하시는 것들이 이십, 삼십 퍼센트가 이미 수입산으로 대체되고 있고 앞으로는 더 많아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관심이 좀 많아야 되는 거죠. 어, 이게 바로 B급 농산물이에요. 제가 가지고 왔던 거. 단호박, 당근, 비트, 단호박. 어때요? 별 다를 게 없죠. 지금 사진상으로 이렇게 나와 있지만 뒤로 살짝 돌리면 뭐 파먹은 거, 떨어진 거, 당근 같은 경우도 크기가 되게 오락가락하죠. 비트도 저렇게 돼 있지만 안에 파먹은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제가 뭐 싸서 비싸서를 갖고 오는 게 아니라 같이 농부님과 상생하고 싶은 거죠. 같은 이런 유대관계를 만들어서 농부님한테도 힘을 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농부님들이 이런 거 버리지 않고 저에게 주시면 완전 다른 음식을 만들어 드릴 테니 포기하지 말아라. 그런 것들을 소개하기 위해서 하는 거거든요. 다음 요게 보면 저희 매장에서 팔고 있는 제주 닭강정인데 뭐 제로 웨이스트 모든 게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닭에, 닭강정이니까 닭이겠죠? 닭에 들어가 있는 소스는 요리를 하다 보면 분명히 남는 야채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속된 말로 빠시라 그러죠. 그거를 저희는 다 모아서 버리지 않고 믹서기로 갈아서 저 닭을 이제 절여놔요. 두 시간 동안. 그러면은 닭의 비린내는 빠지고 야채의 향긋한 향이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기 있는 노란 색깔은 제주 유기농 당근인데 이번에 그 벌레가 파먹어서 못 먹는 걸 저희가 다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블렌더로 갈아서 소스를 만들었고, 저기 있는 초록 색깔도 제주산 유기농 바질. 벌레들이 너무 많이 파먹어서 먹지 못하는 걸 저희는 사와서 어차피 믹서기에 돌리면 똑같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마무리한 거고, 깨 같은 경우도 제주 토종깨. 그런 식으로 저희는 이런 식으로 음식을 만듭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 같은 경우는 어, 저기 보이시는 게 빨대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이런 활동을 하면서 그 플라스틱 빨대가 바다에 버려져서 썩지 않아서 이제 바다 거북이가 굉장히 아파하는 거를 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지 않을 거다라는 생각으로 여러 가지 알아보다가 제주도에 딱 한 분이 저 공심채라고 여러분 아세요? 모닝 글로리?
저거를 이제 빨대로 하면 좋겠다는 의견을 듣고 제가 직접 농장에 가서 가지고 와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이거를 그냥 먹었을 때와 이렇게 빨아 먹었을 때는 맛 자체가 굉장히 틀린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라도 우리는 새로운 환경을 조성할 수 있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제주도 한복판에는 다들 어떻게 보면은 음식을 뭐 정성을 들여서 판다기보다는 그냥 거기는 관광객들을 모아서 파는 곳이 많았는데, 저희가 이제 이런 활동을 하는 걸 보고 같이 하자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오히려 이제 여기 농가에서는 이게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실제로 이거는 드셔도 되고 끝나고 저 가져가셔도, 가져가시려면 장식으로 하셔도 돼요. 썩지도 않아요, 저거. 실제로 드셔도 되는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저희 레스토랑은 지금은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일단 준비한 사진은 여기까지고요. 음, 일단 이 자리를 빌어서 뭐 제가 하고 있는 활동에 대해서 잠시 더 조금 더 설명드리면, 저는 앞으로도 이런 B급 농산물이나 이렇게 버려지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새로운 운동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앞으로는 또 바다 생물에 대해서 원래 제가 일식을 했기 때문에 제주도는 또 바다와 가깝잖아요. 거기에 대한 활동도 준비하고 있, 있기 때문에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B급 같은 경우는 그나마 지금 방송이 돼서 많이 알려진 거지 그 전에는 굉장히 무지했었어요. 음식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요리사로서 먼저 활동을 해야겠다 생각했었고, 제가 이 일을 처음 한다고 했었을 때 굉장히 비난을 많이 받았고 반대로 협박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일반 농가한테. 왜냐하면 일반 농가한테 피해가 간다는 걸 넌 모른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그런 인지도 못했지만 이 방송이 나와서도 지금도 굉장히 좀 시달리고 있지만 제가 하는 일이 저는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일을 계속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일 차 산업과 바다, 이것이 우리한테 뗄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것이 없으면 먹을 수 있는 음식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강의를 다니면서 항상 마지막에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혼자 하기가 너무 외롭더라고요, 이런 것들을. 그래서 같이 했으면 좋겠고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조금이라도 응원이 된다면 남아있는 저와 제 팀원들은 끊임없이 도전하고 연구를 할 거고 새로운 창조물을 가지고 와서 이제 새로운 이야기를 계속 꾸려나갈 거니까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지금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